이게 butterfly.
교수님의 은밀한 취미생활.
깜냥깜냥.
안녕하세요. 저희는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 엄자인입니다.
김지현,
김은빈입니다. 교수님이 떴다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 편인데요. 저희 학과 교수님인 김기훈 교수님을 모셔봤는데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의 김기훈 교수입니다. 깜냥깜냥.
교수님이 떴다라는 이 컨텐츠는 교수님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저희 학과에 대해서 다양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코너입니다. 이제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코너는 MD 상품기획 비즈니스 학과를 알려줘 코너인데요. 저희가 질문을 드릴 테니 교수님께서 편하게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D 상품기획 비즈니스 학과만의 장점 또는 강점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우리가 디지털 플랫폼 환경에서 배울 수 있는 디지털 활용 능력, SNS 활용 능력 이런 것들을 배워서 조기에 진로를 찾을 수 있다는 점. 두 번째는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온라인 플랫폼에서 MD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그 전문성이 굉장히 중요시되면서 MD의 몸 가치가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MD가 될 수 있는 역량을 어디서 가르치냐? 어디서 가르쳐요?
경인여대학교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
에서 가르친다. 그렇지.
다음 질문은 이런 실습은 꼭 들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새로 생긴다면 이런 실습이 있었으면 좋겠다. 추천해 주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MD 상품 기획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상품 관련된 데이터를 정리하는 그 관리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엑셀 관련된 어떤 그 기본 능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SNS 채널을 운영하는 능력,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이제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께서 정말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었다면?
기억에 첫 번째 나는 학생을 봤는데 2002년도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학기 말이 끝났는데 저의 캐릭터를 딱 그려갖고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이렇게 보내줬어요. 두 번째 기억나는 학생은 매년 명절 때라든가 스승의 날 잊지 않고 꼭 문자를 보내와요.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억에 남는 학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2002년에 받았다는 그 사진이 OT 때 받았던 그 사진인가요?
맞아요. 우리 내 핸드폰에도 들고 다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내가 보관하고 이렇게 이거 깜냥깜냥.
교수님이랑 정말 비슷해요.
지금부터는 이제 김기훈 교수님에 대해 알려줘 코너인데요. 네, 저희가 편안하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교수님께서 직접 작성하신 자기소개표인데요. 제가 자기소개표를 딱 봤을 때 제일 흥미로웠던 질문이 교수님의 은밀한 취미생활이었는데요. 수영이랑 축구가 있는데 혹시 잘하시나요?
잘한다기보다는 좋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좋아한다?
저희 학교 수영장이 있거든요. 저희 3대 1로 한번 겨뤄봐도 이기실 수 있으신지.
우리 세 명 학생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butterfly 이런 것도 잘해요. 나도 실력이 그거는 만만치 않은데.
그리고 또 교수님이 뉴트로 상품 맛보기에 관심사가 있다고 하시는데,
아, 최근에. 이게 직업 근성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MD 상품 기획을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새 뉴트로 상품이라고 그래서 막 하면 꼭 가서 맛을 한 번씩 봐요. 그래, 뭐 맛볼 것 같아? 교수님 딱 얼굴 인상을 보니까.
막걸리?
맥주?
빙고. <laughs> 그거는 이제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요새는 뭐 곰땡 뭐뭐뭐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가가지고 열심히 먹는데 맛이 있어.
교수님이 작성하신 교수님을 알려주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 마지막 코너인 있다 없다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질문을 드리면 교수님께서 있다 없다 밸런스 게임처럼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은 저희랑 수업을 하시다가 세대 차이를 느낀 적이 있다 없다.
뭐 있다고 대답하는 게 솔직한 대답 아닐까요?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성적이 좋지 않은 친구 중에 미워할 수 없는 유형이 있다, 없다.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속된 말 능글맞은 학생들 있잖아. 교수님한테 와가지고 아주 태연하게 얘기도 하고 자기 사정 얘기할 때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러면서 이해를 하고 그러면 밉지 않더라고. 예. 그러니까 모든 게 뭐 성적이 좋다고 다 예쁜 것도 아니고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정말 강의가 하기 싫다라고 생각드는 날이 있었다면?
이거 오늘 탈탈 털리는 시간 같은데 처음에 없다? 라고 대답하면 어떻게 할까? 없다.
에이, 거짓말, 거짓말.
에이,
사실은 이제 이럴 때 그러니까 딱 방학을 하고 개학을 해야 되는데 내일 월요일 날부터 개학해서 수업을 해야 돼. 그러면 그때는 솔직히 아, 일주일만 더 연기됐으면. 그래서 그럴 때 좀 그런 것 같아. 깜냥깜냥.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또 하나 뭐 질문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마지막 질문 같은 거 생각해 본 거 없어요?
마지막 교수님 오늘 이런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신지.
뭐 긴장도 많이 됐는데 사실은 끝나고 나니까 즐거워요. 재밌어요. 이게 다음에 이런 거면 더 잘할 것 같아.
그럼 이제 여기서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의 시그니처 인사인 깜냥깜냥 인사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깜냥깜냥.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깜냥깜냥!
깜냥깜냥.
MD 상품기획 비즈니스학과 만감부!
만관부.